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준원, 서정주, 서석훈으로 이루어진 삼삼삼조고 저는 발표를 맡은 서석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휠체어용 테이블을 만드는 motivation이 저희 선생님들 처음 만났을 때 모두 자기 소지품들은 무릎 위에 얹어놓고 계시더라고요. 거기서 무릎 위에 모든 것을 무릎 위에 얹어놓고 생활하시는 것들이 약간 아쉬워서 그런 것을 조금 더 개선하, 개선하고자 이런 휠체어용 테이블이나 거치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만들, 만드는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파이널로 나온 컨셉이 이거고요. 이 컨셉을 이용해서 각각의 파트별로 각각의 파트별로 제작을 했습니다. 제작을 했는데 이 랩마운트라는 회사에서 테이블, <clears throat> 테이블 각도가 조절이 용이한 것 같아서 랩마운트는, 랩마운트라는 회사에서 아웃소싱 해왔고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저희가 final 프로젝트로, 파이널 프로덕트로 완전히 시연이 끝난 상태이고 자세한 거는 제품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장, 장점은 어, 다른 휠체어, 다른 휠체어용 테이블보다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다른 휠체어용 거치대처럼 이렇게 관절이 많지도 않은 심플한 디자인으로 하는 것을 목표로 뒀고요. 그 <clears throat> 심플한, 심, 심플한 상태에서 이런 간단한 소지품들을 올려둘 수도 있고 이런 약간 무거운 노트북까지 이용할 수 있는 테이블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세부 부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아까 아웃, 랩마운트에서 아웃소싱 해온 제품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랩마운트에서 아웃소싱 해온 이유가 이 테이블의 각도 조절이 삼백육십 도에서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잠깐 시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또 랩마운트라는 조, 랩마운트라는 것을 아웃소싱 해온 이유가 랩마운트가 볼을 사용하는데 이 볼을 이용할 시 테이블뿐만이 아니라 다른 뭐 아이패드나 핸드폰 그런, 그런 다른 종류의 거치대까지 이용이 가능해서 아웃소싱 해왔고요. 그 다음에 저희 봉을, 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 중에 또 하나의 강점이 어느 테, 어느 휠체어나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이 저희가 조인트라고, 조인트라고 <clears throat> 이름 붙인 이거를 테이블에 휠체어에 장착을 하고 나면은 여기 보시면 각이 다 팔각형으로 총 여덟 군데로 각도가 조절되도록 하겠습니다. 조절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큰 각도는 이걸로 조절이 가능하고 그 나머지 세부 각도는 랩마운트를 이용을 하면은 어느 각도에서나 평형을 이룰 수 있, 평형을 이루는 테이블이나 거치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 <clears throat> 저희 제품이 또 좋은 게 휴대성이 좋다는 건데, 어, 휠체어와 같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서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도 나무나 그런 용도로 만들어서 가방이나 그런 데 갖고 다니기도 참 좋고, 이 봉 같은 경우에는 갖고 다니기 거추장스러운데 테이블 휠체어 뒤쪽으로 연결을 하거나, 이 휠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봉을 감길 수가 있고, 저희가 맨 처음에 어, 선생님 휠체어를 했을 때는 밑으로 이용해서 숨기는 방식으로 이 봉을 조절할 수 있, <clears throat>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질문사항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없으신가요? 예, 그러면 다음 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미니언조입니다. 이 조에서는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제 발표를 할 건데요. 이제 마우스 움직임에 대해서 잘 이제 눈여겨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어, 미니언조 장애인을 위한 마우스 발표를 맡은 김광수라고 합니다. 아, 저희는 어, 아, 굉장히 혁신적이고 이 세상에 없는 마우스를 저희가 만들어낸 걸 말하는데요. 네, 발표 보시면서 보시겠습니다. 예, 그럼 순서는 저희가 이제 어떤 동기를 가지고 이걸 만들게 됐고, 그리고 이제 어떤 시, 시장에 어떤 경쟁자가 있으며, 이제 저희가 어떻게 디자인을 했고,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이 뭔지 어, 알아보도록 하면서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동기를 받은 게 맨 처음에 이제 장애인 제품을 만들려고 할 때 저희는 그렇게 생각한, 저희는 이제 장애인들이 활동이 많이 불편하다 보니까 집안에서 컴퓨터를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장애인분들이 보면 손가락을 못 쓰십니다. 그러면은 손가락을 못 쓰는데 어떻게 컴퓨터를 할까라는 그런 굉장히 좀 원초적인 생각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손가락을 못 쓰면 저 손 밑에 있는 그 엄지손가락과 새끼손가락 밑에 있는 그 살 부분으로 버튼을 누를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 움직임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근데 저희 아이디어를 보시고 그 멘토분께서 한 분이 계셨는데 저희 아이디어를 보시고 저희 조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그분이 좀 그 컴퓨터 관련해서 많이 그 관심 있으신 장애인분이셔서, 근데 그분이 지금 사용하시고 계신 게 저 왼쪽에 보시는 켄싱턴 trackball 마우스입니다. 저게 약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장애인분들은 저거를 그 손, 그 손가락으로 볼을 이렇게 움직이시고, 저희가 생각했던 아이디어 그대로 이 밑에 있는 팔 부분으로 버튼을 누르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애인분이 아, 이런 생각을 한 게 굉장히 놀랍다. 이미 시중에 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 trackball과는 다른 게 마우스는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왼쪽 거는 이제 단종이 됐는데 오른쪽 거 같은 경우가 신제품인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나, 높이가 낮아서 이제 저 제품이 장애인용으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장애인분들이 좀 그 불편하신다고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래서 저희는 이 제품을 저희의 경쟁으로, 경쟁자로 삼고 저 제품을 한번 넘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디자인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장애인 중증 척수 장애인을 위한 에어매트리스를 설계하였습니다. 포커스 미팅
네, 시작은 이렇게 했습니다. 그 왼쪽 오른쪽에 거치대를 만든다든지, 왜냐하면 저희가 손, 손으로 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걸치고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에 거치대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홈을 파서 어, 고정을 시킨다든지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증 척수 장애인을 위한 에어매트리스를 설계하, 설계하게 되었습니다. 포커스 미팅을 통하여 장애인의 관찰이 나오게 되었고 저희는 그것을 개선시키기 위하여 팀 변경을 에어매트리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애인분들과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니까 아, 이런 모양이 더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살짝 앞부분이 위에 올라와 있어서 그 장애인분들이 이게 손이 굽어있지만 그 마치 그 스프링처럼 이렇게 일, 힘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많이 느낀 점은
그래서 앞부분을 손가락에 걸치고 뒷부분으로 버튼을 누르면 되지 않을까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디자인은 저희가 이 아이클레이라는 그런 찰흙 같은 것으로 이제 프로토타입 만들어 봤는데요. 저 부분에서 이제 바뀐 것이 저 앞쪽에 그 손가락 모양을 내서 좀 더 그 그립감이 좋게, 왜냐하면 이 마우스 같은 경우는 그립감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그 장애인분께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고요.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인데 저 겉 테두리 부분을 만드는 데 저희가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케이스 같은 부분은 저희가 직접 만들어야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그 물라스틱이라고 해서 그 플라스틱 같은 것인데 물로 녹여서 저희가 직접 성형을 해서 어 만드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제품은 이게 위에가 살짝 올라온, 그러니까 저희가 제품이 상당히 빨리 나왔습니다. 이 발표를 하면서 제품이 상당히 빨리 나왔기 때문에 그 멘토분과 계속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해서 requirement를 저희가 수용을 했고 계속 최적화 최적화. 저희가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디자인을 보여드렸는데 실제로는 한 일곱 가지 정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요구를 반영을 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것이 저 버튼 누르는 저 사이의 부분이 저 부분에 힘이 가는데 버튼이 자꾸 눌린다, 이런 부분과 이런 부분이나 앞쪽에 그, 그 그립감이 더 좋지 않다. 왜냐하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저희 장애 멘토분의 완전히 그 손에 맞춰서 제작된 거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요구사항을 받아들여서 어 최종 제품이 나오게 됐습니다. 어, 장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뭐 인체공학적 설계, 이거 거의 뭐 인체공학의 끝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완전히 손에 맞춰, 맞췄기 때문에 뭐 불편함이 없고요. 그리고 저렴한 가격인데 저희 그 경쟁자 같은 경우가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근데 이 제품 저희가 만든데 하나 만드는데 저희가 수작업으로 만들었는데도 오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만든다고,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니버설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굳이 장애인이 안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 제가 이걸로 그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중에 하나인 스타크래프트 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네, 아시아 공방에서 승리를 따낼 수 있을 정도의 그 움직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정확한 움직임, 저희가 trackball보다 뭐 가격적인 면이나 이런 것들보다 다 뛰어나지만 그 trackball 마우스 여러분도 한번 쓰셨을지도 모르겠는데 불편합니다. 그 마우스 움직임 같은 것들이 좀 게임을 하거나 뭐 인터넷 서핑 같은 거는 가능하지만 실제로 그 장애인분들의 그런 요구 정도가 게임을 할 수 있을 정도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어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든 것도 있는데 일반 마우스랑 똑같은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움직임, 뭐 엘오엘이나 이런 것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단점이 그 저희가 이제 남자 장애인분이고 저희 팀이 전부 다 남자다 보니까 그 손에 맞추다 보니까 좀 크게 만들었는데 이제 여자 멘토분 같은 경우는 좀 쓰시기 불편하다고 했는데 이 제품이 이게 최소가 아닙니다. 일부러 크게 만든 겁니다. 저희가 이거보다 훨씬 더 소형화할 수 있고 지금 이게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어, 케이스를 좀 더 작게 만들 수 있다면 얼마든지 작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그거 이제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부분이고요. 어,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고 질문 있으신 분 질문해 주시면
혹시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
예.
저 그럼 혹시 그걸 제작할 때 지금은 저렇게 제작을 했는데 만약에 많은 사람이 쓰려면 대량 생산 같은 거를 해야 될 텐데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예. 예. 근데 마우스 케이스가 다 그렇듯이 뭐 인젝션 몰딩이라든지 다 몰딩으로 뽑아내지 않습니까? 그 제가 일반 마우스 이것 만드느라고 일반 마우스 한 열댓 개 뜯어봤는데 케이스 같은 경우가 이제 보면은 다 그 그런 식으로 sprue 뭐라고 하죠? 그 케이스 같은 경우들은 다 그렇게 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만든 이유는 어떤 틀을 만들 수가 없고 일단 하나만 먼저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성형을 한 거지, 예, 대량 생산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질문 자체가 조금 그런 게 뭐냐면 이거는 custom, mass customization product예요. 그래서 각 사용자마다 어, 디자인을 특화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오히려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제품이. 왜냐하면 사용자마다 손 모양도 다 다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자기 그, 그 장애자들의 손 모양이나 어, 그런 그 신체적 특성을 잘 반영해서 그 사람만의 마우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장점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굳이 mass production이 필요 없습니다, 이 프로덕트.
저도 개인적인 질문하고 동의하는데 그거를 만드는 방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찍어서 그러니까 저희 QLT 이제 웹사이트가 올라갈 건데 거기에 만드는 방법을 쭉 올려주시면 장애인분들이 보고 따라서 만들 수 있게 그렇게 가능할까요?
근데 이게 굉장히 그 고난이도의 기술을 요구하는
아, 그래요? <laughs>
저희가 약 한 학기 동안 여기에 매달려서 만든 거기 때문에 장애인분들이 직접 이렇게 집에서 만드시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어떻게 만들었는지 정도는 저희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 틀은, 몰드의 틀은 그, 그 장애인분들을 오시라고 해가지고 그 손에 맞게 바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여기서 바로 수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리고
되게 좋은 아이디어.
잘 documentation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해서 해주면 좋겠다는 말씀이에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혹시 질문사항 더 없으신가요? 그러면 다음 조로 넘어가겠습니다. 공학인조 사조입니다.